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조치원 신동아파밀리에 공가주택 일반 매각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매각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매각 공고일은 십일월 십오일자 수요일자고 청약 신청은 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부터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까지 있습니다. 시간은 열 시부터 십칠 시까지 진행이 되며 엘에이치 청약플러스에서 청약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십이월 오일자 화요일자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일반 매각 공고 알아보겠습니다. 매각 공고일은 십일월 십오일자 수요일자로 신청 자격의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공급주택을 보면 엘에이치가 이천팔 년 일에 매입하여 십 년 공공임대주택으로 임대 후 기존 입주자 퇴거로 명도된 주택을 공급이 되겠습니다. 계약 체결 후 해약할 경우에는 총 주택가격의 십 퍼센트에 상당하는 위약금이 발생된다는 걸 아시면 되겠고, 기존 입주자 퇴거로 별도의 보수공사 없이 현재 상태로 그대로 인계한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제한사항은 과거 당첨 사실 여부라든지 재당첨 제한이라든지 당첨자 관리 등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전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년자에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공급 개요 및 매각 금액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급 개요를 보면 세대수가 총 다섯 개 동 이백구십일 세대로 되어 있고 최저 십이 층부터 최고 십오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천팔 년도 유월 달에 사용 승인이 된 주택이 되겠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오 대가 되겠고 이번에 공급되는 호수를 보면 팔십사 타입으로 열다섯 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소를 보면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읍 도장말길 삼십 번지가 되겠습니다. 어, 분양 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각 금액을 보면, 어, 팔십사 타입 삼백이 동에 백일 호를 보면 공급 가격이 이억 오천사백오십만 원, 어, 계약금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그 다음에 융자금이 삼천구백십일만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일억 팔천구백구십삼만 원 잔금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타입 삼백이 동에 천이 호를 보면 공급 가격이 이억 팔천오백오십만 원, 계약금 십 퍼센트 이천팔백오십오만 원 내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융자금 삼천구백십오만 원이 삼천구백십일만 원의 융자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잔금 이억 천칠백팔십삼만 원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백일 호가 최저 공급 가격이 되겠고 매각 금액이 되겠고 천이 호가 최고 공급 가격, 매각 가격이 되겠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을 보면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팔십사 에이 타입 십일 층 동향이 매매 삼억 선에 나왔습니다. 이게 십일월 십오일자로 네이버 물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을 보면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삼백오 동의 고층 동향이 매매 삼억 오천 선에 나와 있고 이건 십일월 십일일자로 등재가 됐습니다. 그리고 삼백삼 동의 고층 남향도 매매 삼억 오천 선에 십일월 십일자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을 보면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삼백사 동의 십이 층 동향이 매매 삼억 삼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이 전반적으로 고층 위주로는 삼억 이상에서 매도 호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분양가격이 이억 오천에서 이억 팔천인 점을 감안하면 약간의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